여러분, 님이 무엇입니까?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. 님은 바로 사회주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!
개소리 집어쳐!
안 되겠어.
줍시다!
날 보고 성불구자가 된다고? 아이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
아니, 당신들 누구요? 수도경찰청에서 왔어. 우리 주임님이셔.
또 옵시다. 가자. 이 반동놈의 새끼들! 야, 이 빨갱이 새끼야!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? 알겠어! 오늘도 완전히 거품 팔았구만.
아이, 젠장.